심용환의 근현대사 똑바로 보기. 소득세 이십팔억 칠천팔백만 원. 천구백팔십칠 년 최루탄 생산업체 사장이 낸 돈이라고 합니다. 굴지의 대기업을 제치고 당일연도 일 위의 소득세를 낸 것입니다. 우리 역사에서 천구백팔십칠 년만큼 중요한 해는 없을 것입니다. 하루 종일 온갖 곳에서 최루탄이 쏟아졌고 모든 국민들이 쏟아져 나와 민주화를 관철시켰던 그 해. 사실 천구백팔십칠 년에 대한민국의 민주화의 서막은 한 죽음에서부터 시작합니다. 박종철. 억울하고 고통스러운 죽음. 하지만 그의 죽음은 대한민국 역사의 가장 중요한 디딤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준비해보았습니다. 박종철, 그 죽음의 가치 편입니다. 밤사이 술을 많이 마셔 갈증이 난다며 물을 여러 컵 마신 뒤 신문 시작 삼십 분 만인 오전 열한 시 이십 분경에 수사관이 주먹으로 책상을 탁 치며 혐의 사실을 추궁하자 갑자기 억하며 책상 위로 쓰러져 긴급히 병원으로 옮기던 중 차 안에서 숨졌다. 당시 박종철의 선배가 학생운동을 하다 도피 중인 상황이었는데 경찰이 그의 은신처를 찾아내기 위해 박종철을 일월 십삼일 밤 고문으로 악명이 높았던 남영동 대공분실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신문을 받는 과정에서 끌려온 지 단 열 시간 만에 오백구 호 조사실에서 숨을 거두게 된 것입니다. 고문으로 사망한 것이 알려지게 됐을 경우 그 파장을 두려워했던 이들이 박종철의 죽음을 탁친이 억하고 죽었다라는 어처구니 없는 말로 은폐하려 했던 거죠. 또한 안전기획부는 공보처를 통해 언론기관에 보도 지침을 내립니다. 사회면에 사 단 이상 쓰지 말라는 지시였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덮이지 않습니다. 일월 십칠일 중앙대 부속 용산병원 내과의 오연상의 검안서가 보도가 됩니다.
외부인으로는 최초로 박종철의 시신을 보았는데 복부가 부푼 상태였고 청진기를 대니까 꼬르륵 하는 물소리가 들렸고 조사실 바닥에 물기가 있었다고 증언합니다. 물고문. 단순 쇼크사가 아닌 고문치사 사건이 세상에 알려진 것입니다. 당시는 전두환 정권 말기, 민주화를 향한 요구는 강력했지만 탄압의 강도는 어마어마했습니다. 한 해 전인 천구백팔십육 년 건대 사태 당시에는 경찰이 대학생 데모를 진압하고자 각종 무기를 동원합니다. 헬기 두 대가 등장해서 중앙도서관 위에서 사과탄, 소이탄을 쏘기 시작했고 투항 전단까지 뿌립니다. 교양학관 쪽 헬기에서는 에스와이 사사탄을 쏘기도 했고요. 아래서는 소방차가 물을 뿌리고요. 그리고 칠천구백오십 명의 무장경찰 병력이 투입된 상태에서 경찰들도 최루탄을 쏩니다. 황소 삼십이란 작전인데 무려 천오백이십오 명이 연행되고 천이백팔십팔 명이 구속된 일제시대 이래 최대 규모의 구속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육 년 시국 관련자 구속자 이천사백여 명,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부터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까지 구속된 천백팔십육 명의 두 배가 넘는 수치입니다. 또 다른 보도에서는 천구백팔십육 년 시국사범이 칠천이백오십 명, 그중 사천육백십 명이 구속되었다고 합니다. 야당의 사정 또한 혹독합니다. 김영삼의 이십삼 일 단식투쟁과 체포를 각오하고 미국에서 귀국한 김대중의 가택연금, 그리고 숱한 종교단체의 인권투쟁과 학생운동의 열기는 민추협, 민주화 추진협의회의 천만 직선제 개헌 서명운동으로 국민적인 환영을 받았지만 오삼 인천 사태가 보여주듯 각 진영은 각각 다른 방향성으로 서로 간에 상처만 낼 뿐이었습니다. 더구나 당시 야당 총재 이민우는 여당인 민정당이 제안한 내각제 개헌에 호응하며 국민들이 기대하던 대통령 직선제 투쟁에 찬물을 끼얹기도 합니다. 그러한 실패의 시간 이후 천구백팔십칠 년 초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이 발생한 겁니다. 사건의 여파는 엄청났고 이 시기 김영삼과 김대중은 동반 탈당을 통한 신당 결성으로 이민우 구상을 물리치고 선명야당의 정체성을 회복합니다. 전두환 정권의 공세도 만만치 않았습니다. 이미 제이의 유신체제까지 기획하며 군사 쿠데타를 기획했고 북한에서 댐을 만들어서 서울을 수몰시킬 거라며 평화의 댐 건설운동까지 벌입니다.
댐 하나에서 방수되는 물로 서울시 전체는 물론 육삼 빌딩의 절반 높이까지 물이 차게 된다는 말도 안 되는 주장인데 대규모의 모금활동이 진행될 정도로 반응은 효과적이었습니다. 이 와중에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은 위기 때마다 민주화를 향한 길잡이 역할을 합니다. 전국 주요 도시에서 박종철 군 범국민 추도식 및 시위가 열렸고 박종철 군 사십구 제와 고문 추방 국민 대행진 등의 시위가 계속됩니다. 사월에는 서울대 학부모들이 시국 관련 구속학생이 징계 철회를 요구하며 철야 농성을 벌이기도 했죠. 오월 이십삼일 박종철 고문살인 은폐 주작규탄 범국민대회 준비위원회를 결성하고 유월 십일 규탄대회를 열기로 결정합니다. 일월에 발생한 안타까운 한 청년의 죽음이 육 개월 후 유월항쟁의 불쏘시개가 된 것입니다. 민주주의가 너무나 당연히 된 오늘, 아마도 많은 이들이 박종철의 이름도 기억하지 못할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가 있었기 때문에, 그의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민주주의가 승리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만큼은 박종철, 그의 이름 세 글자를 우리 가슴에 기억했으면 합니다.
We won't stop dreaming. We won't stop dreaming.